오늘도 제비가 옹기종기 있습니다. 아이고, 많기도 했네. 자, 오늘도 심산을 왔습니다. 아, 물도 잘 내려가고 계곡이 참 좋습니다. 아, 엄청납니다. 자, 물소리가 많이 들리죠? 자, 힘이 있으면 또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분위기는. 자, 초입 부분입니다. 자, 바위도 있고. 자, 좀 이따 촬영하겠습니다. 분위기 좋습니다. 쟤는 날지도 않냐? 어디 갔냐? 오, 막 기어가네. 오, 못 날아. 야, 날아라. 날아, 날아, 날아. 아이고. 자, 분위기가 좋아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자, 분위기 좋습니다. 심 있는지 잘 살펴보세요. 아, 끝내주는구만. 오늘 날씨도 좋습니다. 자, 앞에 작약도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작약입니다. 또 새로운 골로 넘어왔습니다. 오늘 일정이 빡빡합니다. 산이 워낙 커서 엄청납니다. 자, 이쪽을 한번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분위기 좋은데 천여지입니다. 자, 또 이동하겠습니다. 계속 올라왔는데 팔, 구 부 능선이 있겠습니다. 아, 침낭성도 있고 여기 바로 보면 당기도 있습니다. 당기입니다. 여기도 당기입니다. 당기 이렇게.
아, 심은 안 보인다, 안 보여. 그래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. 미끄러워. 아. 자, 이렇습니다. 엄청나게 좋습니다. 주위 전경입니다. 아유, 자리는 참 좋은데 삼이 안 보이네요. 아, 좋습니다. 바람도 선선히 불어오니 와, 기분 좋습니다. 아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경치가 좋아요. 삼짜리는 기가 막힙니다. 아, 좋습니다. 아, 자, 잘 찾아봐야 됩니다. 어이! 아, 엄청난 군락지네. 너무 빽빽하다. 삼이 있어도 안 보이겠다. 아, 아, 참. 오늘 산을 엄청나게 탔습니다. 아, 산이 보이지가 않네요. 보이지가 않아. 자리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심이 안 보입니다. 너무 좋아서 그랬어. 아, 참, 산보기 힘드네요, 오늘은. 아, 또 삼이 있으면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아, 삼이 없어 힘듭니다. 힘들어. 화면 보면 힘이 나는데 지쳐갑니다, 점점. 자, 좋은 데 있는데도. 자, 또 심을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심산행을 왔습니다. 이 일차입니다. 아, 올라가는 길에 또 아, 비둘기 알이 또 있습니다. 두 개 이쁘게 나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빨리 피해줘야 되겠습니다. 비둘기가 빨리 알을 품어야 되니까. 아, 출발하겠습니다. 이쁘다. 아, 아, 마지막 한대 잘 졌네. 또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돌에 눌려갖고 납작해졌습니다. 와, 대물입니다. 이 정도면. 나이는 많이 먹었네. 내두가 엄청나네. 쫙 눌렸어요. 아, 시커멓네. 예, 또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오심산행에 왔습니다. 아, 자리를 몇 군데 옮겼습니다. 아, 하, 상구대입니다. 아, 오늘 산 만나기 힘듭니다. 힘들어. 아, 좋습니다. 자, 조심해라. 삼대를 잡고 내두가 길어야 될 텐데 일단 뭐, 어, 거기 잘 털어. 좋다. 모양새 이쁜데.